조명인테리어 이 조명, 모두가 반짝반짝 추천. 이 엘이디 외부 벽등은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죠. 조명 효율이 높아 에너지를 절약하면서도 밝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줘요. 거실이나 침실, 발코니 등 다양한 공간에 어울리고 특히 북유럽 스타일의 인테리어와 잘 맞는 것 같아요. 설치 후 방 전체가 한층 더 우아해진 느낌이에요. 눈부심 없이 부드러운 빛이 나와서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해 줍니다. 실내외 모두 활용 가능한 이 조명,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유럽 골든 벽 램프는 정말 매력적이에요. 침실이나 거실에 설치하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려준답니다. 금속과 유리의 조화가 너무 세련되고 오 와트의 엘이디 조명은 따뜻하면서도 밝은 느낌을 주어서 공간을 아늑하게 만들어줘요. 특히 복도나 통로에 설치하면 그 자체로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용성까지 갖춘 이 램프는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에요. 가정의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꼭 고려해보세요. 이 실내 삼백오십 도 회전식 엘이디 벽 조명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다양한 밝기 옵션 덕분에 공간에 맞춰 조절할 수 있어요. 거실이나 침실, 심지어 계단에도 잘 어울리죠. 디자인도 현대적이라 인테리어 포인트로 딱이에요. 특히 소파 뒤 배경 조명으로 사용하면 분위기가 확 달라진답니다. 설치도 간편하고 백십 다시 이백이십 브이로 다양한 전압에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해요. 이 조명 하나로 집안의 느낌이 확 살아나는 것 같아요.